맛집 검색 중입니까?
아니, 카톡 중이었어.
하남 맛집 추천해줘.
몇 번째 장소를 선택할까요?
몇 번째로 갈래?
안에서 먹자며.
이해하지 못했어요. 번호로 말씀해 주세요.
네, 아무래도 손이 너무 아파서 안 되겠어.
짐벌 사야겠어? 여기 DJI 매장 없겠지?
으, 망함.
왜?
너무 크게 찍었음.
어.
만져봐.
고양이 털 같다.
나쁘지 않지 않아?
어디 쓰려고?
집에서 쓰지 어디서 쓰냐?
집에 러그가 깔려 있잖아.
집에서 쓸 거면.
그거 왜 옆구리에 끼는데? 아. 아빠들이 좋아하겠다.
안 내리고 뭐해?
응?
내리지 않고 뭐해? 뭐한대?
타볼래?
님 얼굴 너무 크게 나와요.
얼굴 커 원래.
좀 갔으면 좋겠어, 뒤로.
욕심 같아서는 이런 큰 차를 아니야, 싫어. 못생겼어. 근데 죽어 있어.
죽었다고? 살려줘.
뭐야?
<laughs> 눈앞에 두고도 못 찾다니? 어때?
오. 가로로는 못 찍나? 이렇게 돌리면 터치하면 바로 이렇게 되고 face tracking 내가 이렇게 움직이면
근데 세로밖에 안 돼? 이거 쇼츠용 아니야? <laughs>
어? 이거 뭐야?
뭐란 저게?
이젠 안 나오잖아요. 네. 교육용으로도 나왔었거든요. 가성비 모델로 그 옆 이쪽에 그
근데 에어도 굉장히 좋게 나왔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사용하신 데 있어서 퍼포먼스 차이는 아마 못 느끼실 수도 있어요. 맞아요.
주사율이 너무 짜증나서.
무슨 수를 써서라도 지금 그냥 얘가 더 좋다고 얘를 사겠다고 지금 어필하고 있는 거잖아.
좋기는 얘가 좋은 게 맞아요. <laughs> 근데
그러니까 낙서하는 데랑 유튜브 머신인데 프로까지 가는 팀쿡도 그렇게는 안 쓰겠다 야.
그래, 포토샵 해야겠다. 그럼 포토샵.
네. 저도 제 와이프랑 아무리 얘기를 해도 결국에는 13 프로를 샀어요.
가격 차이가 얼마죠?
많이 나요.
많이 난다고요?
네, 맞아요.
40만 원 가까이 차이 나네요 거의.
혹시나 만약에 수리하시는 분 생기면 교체를 하면
잠깐만, 이거까지 더하면 총
2년 동안 보증이고 횟수 제한이 아예 없어요.
20만 원이요. 10만 9천 원.
장점인 게 패드 케어 있으면 패드도 포함이에요.
애플 펜슬은 생일 선물로 사주면 되겠다.
방금 전에 아까
생일이세요?
<laughs> 아니요, 좀
아프셨던 그분들도
아, 미리
남았는데.
캔슬만 가셔서 케어 없어서 그분들은 그냥 새로 바꾸셔야 되는 거예요.
미리도 할 수 있죠. 네, 맞아요.
케어 있으면은 캔슬은 3만 원 무료. 만약에 패드 같은 경우는 액정은 3만 원, 전체 11만 원.
난 여기만 들어오면 현기증 나.
케어가 없을 경우에는.
깔롱진 거 봐, 벨트부터.
뭐가?
벨트랑 디스플레이랑.
아쿠아 디파르마다.
세상에. 그런 걸 여기다 비비다니.
그런 거리라뇨. 뭐가?
이건 무지하게 넓어. 내 키인데도 이 정도면? 근데 이게 너무 뒤로 아! 가격이 많이 아쉽네.